이사야 사십일 장. 섬들아, 내 앞에서 잠잠하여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여라. 그들이 가까이 나와 말하게 하여라. 우리가 함께 재판자리에 가까이 가자. 누가 동쪽에서 한 사람을 일으켰으며 의로 불러서 그분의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그분께서 민족들을 그에게 넘겨주었으며 왕들을 다스리게 하였다. 그가 그들을 그의 칼에 먼저 먼지 같게 하였으며 그의 활에 흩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였으며 그들을 쫓아서 그 발로 밟아보지 못했던 길을 안전하게 지나갔으니 누가 이 일을 행하였으며 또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세대들을 불러냈느냐. 나 여호와 처음부터 있었고 나중에도 있을 자 내가 곧 그이다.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고 땅끝들이 무서워 떨며 가까이 다가와서 각 사람이 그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너는 힘을 내라 말한다. 대장장이는 세공인을 격려하고 망치로 다듬는 자는 모루 치는 자를 격려하여 땜질이 훌륭하다 말하면서 못들로 그것을 단단히 박아 흔들리지 않게 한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었으며 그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말하기를 너는 나의 종이다. 내가 너를 택하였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였다 라고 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놀라지 마라. 내가 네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강하게 하고 참으로 내가 너를 도우며 참으로 내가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 것이다. 보아라, 네게 노하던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고 당황할 것이며 너와 다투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되어 멸망할 것이다. 내가 너와 싸우던 자들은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며 너와 전쟁하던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되고 허무한 것 같이 될 것이다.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돕겠다 하였기 때문이다. 지렁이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다. 보아라, 내가 너를 새롭고 날이 날카로운 타작기로 만들 것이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술 것이며 언덕들을 겨처럼 만들 것이다. 내가 그들을 까부르면 바람이 그것들을 날릴 것이고 폭풍이 그것들을 흩어 버릴 것이다. 너는 여호와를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찬양할 것이다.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이 물을 찾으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할 것이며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헐벗은 산들에 강을 내고 골짜기들 가운데 샘물이 솟게 하며 광야를 연못이 되게 하고 마른 땅을 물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내가 광야에 백향목과 아카시아 나무와 화석류와 올리브 나무를 심을 것이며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회양목을 함께 둘 것이니 여호와의 손이 이것을 만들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가 이것을 창조했음을 사람들이 보고 알게 되며 함께 생각하고 깨닫게 될 것이다. 너희는 소송을 제기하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확실한 증거들을 제시하여라. 야곱의 왕께서 말씀하신다. 그것들을 가져와 이전 일이 어떤 것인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에게 말하게 하라. 그러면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지켜보겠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있을 일들을 우리에게 말해 보아라. 이후에 될 일을 말해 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것이다. 좋게 하든지 해롭게 하든지 해 보아라. 그러면 우리가 놀라고 함께 볼 것이다. 보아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고 너희 일도 헛것이며 너희를 선택한 자는 역겨운 자이다. 내가 북쪽에서 한 사람을 일으키니 그가 해뜨는 곳에서 와서 내 이름을 부를 것인데 그는 마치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아 이기듯 통치자들을 진흙처럼 밟을 것이다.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말하여 우리로 알게 하였느냐? 누가 이전부터 이 일을 말하여 우리가 그분의 의로우시다 말하게 하였느냐? 참으로 아무도 말한 자가 없고 참으로 아무도 선포한 자가 없고 참으로 아무도 너희 말을 듣는 자가 없다. 처음으로 내가 시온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보아라 하였다. 예루살렘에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사람을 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보니 한 사람도 없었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에는 한마디도 대답할 수 있는 좋은 자가 없었다. 보아라, 그것들은 모두 헛것이다. 그것들의 하는 일들은 아무것도 아니며 부어 만든 그것들의 형상은 바람이며 공허이다. 사십이 장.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이 기뻐하는 내가 택한 사람을 보아라. 내가 내 영을 그의 위에 두었으니 그가 민족들에게 공의를 가져올 것이다. 그는 소리 지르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거리에서 그 목소리가 들리게 하지 않을 것이다. 것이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공의를 가져올 것이다. 땅 위에 공의를 세울 때까지 그는 쇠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할 것이니 섬들이 그의 법을 기다릴 것이다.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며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다니는 자들에게 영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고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지킬 것이며 너를 백성의 언약과 민족들의 빛으로 줄 것이니 내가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하며 갇힌 사람을 토굴에서 어둠 속에 거하는 사람들을 감옥에서 이끌어낼 것이다. 나는 여호와니 이것이 내 이름이다. 나는 나의 영광을 다른 것에게 주지 아니하고 나의 찬양을 우상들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다. 보아라, 이전 것들이 이루어졌으니 이제 내가 새로운 일들을 선포한다. 그 일들이 시작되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겠다. 항해하는 자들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과 섬들과 그 거주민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를 부르며 땅끝에서부터 그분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러라. 광야와 그 성읍들과 게달 사람들이 거주하는 마을들은 목소리를 높여라. 셀라의 거주민들은 즐겁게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크게 외쳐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사이에서 그분에 대한 찬양이 선포되게 하여라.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노를 일으키신다. 그분이 부르짖으시고 참으로 크게 외치시며 그의 원수들에게서 승리하실 것이다. 내가 오랫동안 침묵하였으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이제는 내가 해산하는 여자처럼 부르짖고 숨이 차서 함께 헐떡일 것이며 내가 산과 언덕들을 황무하게 하며 그 모든 풀들을 마르게 할 것이고 또 내가 강들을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다. 내가 맹인들을 이끌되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 것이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그들을 인도할 것이요 어두움이 그들 앞에서 빛이 되게 하며 굽은 곳들을 평탄하게 할 것이다. 내가 이 일들을 하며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니 우상을 의뢰하며 그 부어 만든 형상에게 당신들은 우리의 신들이다 말하는 자들은 뒤로 돌아 크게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귀머거리들아, 너희는 들어라. 맹인들아, 너희는 밝히 보아라. 누가 맹인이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게 내가 보내는 나의 사신과 같은 귀머거리이겠느냐? 누가 내게 헌신한 사람과 같은 맹인이겠느냐? 여호와의 종과 같은 맹인이 누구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보나 지키지 않으며 귀는 열려 있으나 듣지 아니한다. 여호와께서 자기 의를 위하여 율법을 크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시기를 기뻐하셨으나 이 백성은 약탈당하고 노략당하였으며 그들 모두가 굴 속에 붙잡히고 감옥에 숨겨져 있다. 그들이 약탈을 당하나 구할 사람이 없으며 노략당하나 되돌려 주어라 말하는 자가 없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장래일에 주목하고 듣겠느냐? 누가 야곱을 노략하게 이스라엘을 약탈하는 자에게 넘겨주었느냐? 바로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주께 죄를 범하였다. 백성이 주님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였고 주님의 율법을 순종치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스라엘 위에 맹렬한 분노와 격렬한 전쟁을 쏟아 부으셨다. 사방에서 그들은 불길에 휩싸였으나 알지 못하고 불이 그들을 태웠으나 마음에 두지 않았다. 사십삼 장.
야곱아, 이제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분께서 말씀하신다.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네 이름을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강을 건널 때 그것이 너를 덮치지 못할 것이다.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도 네가 타지 아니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 이는 내가 여호와 네 하나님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이며 네 구원자이기 때문이다. 내가 이집트를 너의 속량물로 에티오피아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다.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니 내가 너를 사랑하며 내가 너를 대신하여 사람들을 내어주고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게 하겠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내가 네 자손을 동쪽에서 데려올 것이며 서쪽에서 너를 모을 것이고 내가 북쪽에게 놓아라 말하며 남쪽에게 붙잡지 마라 말하겠다. 네 아들들을 먼 곳에서 네 딸들을 땅끝에서 데려오고 내 이름으로 부름을 받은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창조한 자를 데려오라. 그들을 내가 짓고 만들었다. 눈이 있으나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데려오너라. 모든 민족들이 함께 모였고 백성들이 집결하였는데 그들 중 누가 이 일을 말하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그들이 증인들을 세워서 자기들이 옳다는 것을 증언하고 그들이 듣고 그것이 진실이다 라고 말하게 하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며 내가 선택한 나의 종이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다. 나보다 앞서 지음을 받으신 신이 없으며 내 후에도 없을 것이다. 나 곧 나는 여호와이다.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너희 중에 다른 신은 없으며 내가 선언하였고 내가 구원하였으며 내가 보여, 보여주었으니 너희는 나의 증인들이며 나는 하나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또한 예로부터 내가 그이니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고 내가 하는 일 그것을 누가 돌이킬 수 있겠느냐. 너희의 구속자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빌로니아에 그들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들이 도망하여 내려가게 할 것이니 그들이 즐거워하던 배로 내려가게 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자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이며 너희 왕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바다의 길을 거센 물 가운데 통로를 내시며 병거와 말과 군대와 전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다 함께 엎드려지고 일어날 수 없게 하고 그들이 소멸하여 심지처럼 꺼져가게 하신다. 너희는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들을 생각하지 마라.
보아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니 이제 그것이 나타날 것이다. 너희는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참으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낼 것이다. 들짐승들 곧 이리와 타조들이 나를 존경할 것이니 이는 내가 광야에서 물을 주고 사막의 강을 내어 나의 백성, 나의 택한 자가 마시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으니 그들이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아, 너는 내게 싫증을 내었고 너는 내게 내 번제의 양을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희생 제물로 나를 영화롭게 하지도 아니하였다. 나는 예물 때문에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않았으며 유향 때문에 너를 괴롭게 하지 않았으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을 사지 아니하였으며 내 희생 제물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도 않았고 도리어 너는 네 죄들로 나를 부담스럽게 하였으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혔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죄들을 없애는 자니 내가 네 죄들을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다. 너는 나와 함께 기억해보고 함께 판단해보자. 너는 내가 옳다는 것을 말로 입증해 보아라. 내 첫 조상이 죄를 지었으며 내 선생들도 내게 반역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지도자들을 욕되게 할 것이며 야곱을 진멸당하게 내어주고 이스라엘을 비방거리로 내어줄 것이다. 사십사 장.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너는 들어라. 너를 만드시고 너를 태에서부터 지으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주께서 너를 도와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참으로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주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들에게 부어줄 것이니 그들은 마치 시냇물가의 버들처럼 풀 가운데에서 솟아날 것이다. 어떤 이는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할 것이며 또 다른 이는 야곱의 이름을 부를 것이고 또 어떤 이는 자기 손에다 나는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기록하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스스로 칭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내가 백성을 세운 이후부터 나처럼 외치고 알리며 선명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만약 있다면 장래일과 일어날 일을 알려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마라. 내가 예전부터 너에게 그것을 말하고 선포하지 않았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들이니 나 외에 신이 있느냐? 다른 반석은 없으니 다른 신을 나는 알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모두 허망한 자들이다. 그들이 즐거워하는 우상은 무익한 것이며 그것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누가 신상을 지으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드느냐? 보아라, 그 무리들은 모두 수치를 당할 것이다. 대장장이들은 사람이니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 떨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다. 대장장이는 철을 숯불에 달구어 망치로 그것을 치고 그의 강한 팔로 모양을 만든다. 그는 배고프고 힘이 없어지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여 지치게 된다. 목공은 줄을 늘이고 연필로 그것에 줄을 긋고 대패로 밀고 거름쇠로 그것에 줄을 긋는다. 그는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인간의 형상을 새겨 신전에 두며 백향목을 베거나 아니면 삼나무나 상수리 나무를 베어오지만 그것은 삼림 중에서 자라난 것이거나 아니면 심겨진 백향목이 비를 맞고 자라는 것이다. 자라난 것이다. 그 나무는 사람에게 땔감이 되니 사람이 그것으로 자기 몸을 따스하게 하며 또 불을 피워 빵을 굽고 또 그것으로 신상을 만들어 그것에 엎드려 절하고 우상을 만들어 그 앞에 절한다. 그 중 절반은 불사르고 나머지 절반은 고기를 구워 먹는데 그는 그것으로 고기를 구워 먹고 만족해하며 또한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아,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고 있구나 말하면서 그 나머지로 그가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고 그것에 기도하며 나를 구원해 주소서, 당신은 나의 신이십니다 라고 말한다. 그들이 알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눈이 감겨 볼 수 없고 그들의 마음이 닫혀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사람이 생각도 없고 그 마음에 지식도 없으며 분별력도 없이 말하기를 나는 그 중에 절반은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 빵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다. 그리고 그 나머지로는 역겨운 것을 만들고 나무 조각 앞에 엎드려 절한다 하니 그는 재를 먹고 마음이 미혹되어 스스로를 그를 인도하고 그의 영혼을 구원하지도 못하면서 내 오른손에 있는 것은 거짓이다 라고 말하지도 못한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들을 기억하여라. 너는 내 종이다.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다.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네 허물들을 구름같이 네 죄악들을 안개같이 없애버렸으니 내게로 돌아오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여호와께서 이 일을 하셨으니 하늘이여 노래하여라. 땅의 깊은 곳들아 외쳐라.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하여라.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며 이스라엘 중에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너의 구속자이시며 너를 태에서 지은 자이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나는 모든 것을 만들었으며 홀로 하늘을 펼쳤고 홀로 땅을 편 여호와이니 거짓말하는 자들의 징조를 폐하고 점쟁이들을 어리석게 만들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치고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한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종의 말을 응하게 하시고 자기 사자들의 계획을 이루신다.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그곳에 사람이 살 것이다 말씀하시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그것이 건축될 것이며 내가 그 폐허된 곳들을 다시 세우겠다 말씀하시고 기품에 대하여는 말라라. 내가 내 강물들을 마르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그는 나의 목자이다. 그가 나의 모든 뜻을 이룰 것이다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내가 다시 건축될 것이다 말씀하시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일 것이다 말씀하실 것이다. 사십오 장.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받은 자 내가 그의 오른손을 잡고 그 앞에 민족들을 굴복시키고 왕들의 허리띠를 풀게 하고 그 앞에 성문들을 열어서 닫지 못하게 할 고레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높은 곳들은 평지가 되게 하고 놋쇠 성문을 부수며 쇠 빗장을 쪼개고 네게 어둠 속에 보물들과 은밀한 장소에 있는 보화를 줄 것이니 내 이름을 부르는 이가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내가 알 것이다. 내 종 야곱과 내가 택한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가 너를 내 이름으로 불렀으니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어도 나는 네 이름을 지었다. 나는 여호와이다. 나 외에 다른 이는 없으니 나 밖에는 하나님이 없다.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어도 나는 너를 힘있게 할 것이니 해 뜨는 곳에서나 지는 곳에서 사람들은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여호와이다. 나는 다른, 다른 이는 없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만들고 환난도 창조하니 나는 여호와이다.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이다. 하늘이여 위에서부터 내리어 구름에서 의가 비같이 내려라. 땅이여 열려서 구원의 열매를 맺고 의의 싹이 나게 하여라. 나 여호와가 그것을 창조하였다. 화 있을 것이다. 질그릇 중에 하나이면서 그 지으신 자와 논쟁하는 자여, 진흙이 토기를 만드는 사람에게 내가 무엇을 만드느냐 하거나 내가 만든 것이 그에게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 당신은 무엇을 낳았습니까? 하고 어머니에게는 당신은 무엇을 낳으려고 진통하셨습니까? 라고 말하는 자에게 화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장래 일들을 내게 물어라. 너희는 나의 자손들과 나의 손으로 만든 것에 대하여 내게 부탁하여라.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다. 내가 내 손을 하늘에 펼쳤으며 그 모든 천체에 명령하였다. 내가 의로 그를 일으켰으며 그의 모든 길을 평탄케 할 것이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나의 백성을 값도 없이 보상도 없이 놓아줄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이집트의 재물과 에티오피아의 물품과 스바의 장대한 사람들이 다 내게로 넘어와 내 것이 될 것이다. 그들이 너를 따르며 사슬에 매어 내 앞에 엎드릴 것이며 너에게 간청하며 말하기를 참으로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며 다른 이는 없고 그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라고 할 것이다. 참으로 주님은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구원자이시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수치와 창피를 당할 것이며 그들은 다 치욕 가운데 들어갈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영원한 구원이다. 너희는 영원토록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며 창피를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견고케 하신 분이시며 땅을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곳으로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나는 여호와이니 나밖에 다른 이는 없다. 나는 어두움의 땅에서 은밀하게 말하지 아니하였고 야곱의 자손에게 나를 헛되이 찾으라고 말하지 아니하였다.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옳은 것을 알린다. 이방 나라들 가운데 남은 자들아, 너희는 모여 나아오너라. 함께 가까이 오너라. 그들은 무지에서 나무 우상을 운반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이다. 너희는 가까이 와서 진술하고 함께 의논하여 보아라. 이 일을 예로부터 선포한 자가 누구냐? 옛날부터 이 일을 알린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으니 나는 의로운 하나님이며 구원자이다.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땅끝의 모든 사람들아, 내게로 돌아와 구원을 얻어라. 나는 하나님이며 다른 이가 없기 때문이다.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한다. 나의 입에서 의로운 말이 나갔으니 그것이 다시 돌아오지 아니할 것이다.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며 모든 혀가 맹세할 것이다. 사람들이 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오직 여호와께만 의로움과 힘이 있다. 주께 분노했던 자들은 모두 주께로 나아가 수치를 당할 것이나 이스라엘 자손은 모두 여호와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고 자랑할 것이다.